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에도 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전부 고생하시고요. 저희도 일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ES 산전의 신제품 충전 해머드릴 LH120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상자를 보면 그냥 새카맣게 별거 없습니다. 상자 새카맣게 별거 없고, 열면 사용 설명서하고 그 다음에 리튬이온 배터리 4.0 20V 4.0짜리 2개, 그 다음에 충전기, 그리고 본체, 그리고 옆에 옆구리에 걸 수 있는 홀더가 들어있고, 상자를 보시면 여기 뭐 비트거리만 있고 별거 없습니다.
드릴 같은 거.
우선 간단하게 스펙을 알아보면 여기 보시면 20V 4.0A
리튬이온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무게는 1.34, 이 배터리 안 꼽았을 때 1.34입니다.
됐다. 그 사람 다 들 수 있다. 자, 사용 기능 뭐 있는지 한번.
네, 1.34고, 저 배터리 꼽는 거 다 똑같습니다. 자, 배터리를 꼽고, 배터리 잔량이 앞에 표시가 되고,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함마, 그 다음에 피스, 그 다음에 드릴 기능이 다 있고, 그 다음에 토크 조절 어디까지 21단까지 토크 조절이 있고, 속도 조절도 1단, 2단, 1단, 2단 다 있고, 이게 함마 드릴이니까 함마 기능을 쓰면 그냥 보면 안 보이는데, 이 함마 기능 쓰는 이유는 저 벽 같은 거 뚫을 때 일반 기능으로는 뚫기 어렵습니다. 이 함마는 이 앞뒤로 이렇게 이렇게 때려주고, 임팩은 옆으로 이렇게, 예, 회전수 이렇게 이렇게 때려주는 게 임팩이고, 지금 함마는 이렇게 요래요래 앞뒤로 뚫어주는 게 함마입니다. 그래서 벽이 뚫리게 되는 겁니다.
나사 모양 보이죠? 이 스크류, 이 나사 모양 요거 나사 박을 때 앞에 요 토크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토크가 높을수록 이 큰 나사 종류고, 요렇게 작게 해놓고 숫자를 작게 해놓고 하면 이 작은 나사가 대가리가 뭐 부러지거나 빠가 나는 일이 없겠죠. 이 토크를 조절해서 요 모드일 때 토크를 조절하시고, 그 다음에 요 드릴 모드에서는 요 뒤에 보이시죠? 이 속도 조절 1단이면 저단, 2단이면 고단인데 2단의 드릴 모드를 놓고 작업하시면 이 드릴이 가지고 있는 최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LED 작업등 보이십니까? 여기 LED 작업등도 달려있고, 그 다음에 keyless 척이 앞대가리 여기 13mm까지 꼽히는 keyless 척입니다. 13mm까지 꼽히고, 이 가격 대비해 가지고 없는 거 없이 다 있는 진짜 가성비 최고의 모델인 것 같습니다. ES 정말 가성비 최고의 지금 모델이 나왔습니다. 신상품인데 끝내줍니다. 이 토크 조절 21단, 함마, 피스, 드릴 다 되고, 속도 조절 1, 2단까지 다 되고, 뭐 LED 작업등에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없는 것 없이 다 되는데 가성비가 정말 끝내줍니다. 가정용으로는 정말 손색이 없고, 그 다음에 산업 현장에서도 그렇게 뭐 힘 딸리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안 그렇나?
음,
정말 최고의 가성비 모델입니다.
잘 나간다. 지금 물건이
뭐죠? 20V에 4.0A짜리 4.0짜리 배터리 두 개나 들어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 좋다.
정말 최고의 가성비.
많이 나오고 있다, 지금.
최고의 가성비 모델이고, 근데 이 뭐 스펙 이런 게 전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펙 뭐 이런 거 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중요하지 않냐? 자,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셨습니까? 전부 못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거를 저희 1000명 만들어도 주시고, 이제 1000명 돌파했습니다. 1000명도 만들어 주시고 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누가 될지 모르겠죠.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똑같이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는데, 모두 구독, 좋아요는 꼭 필수겠죠. 그리고 엄마, 아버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누나, 동생 전부 참여해 주시면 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가성비 최고의 ES LH120 충전 함마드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1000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야, 1000명 감사.
응. 아, 1000명 감사드립니다.
<laughs> 1000명 감사드리고 정말 이 좋은 모델을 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어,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정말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달아주시고 앞으로 더 많이 나눠드리고 여러분한테 더 발전하는 DOUGONG TV,
그래. 이런 기회 잘 없지. 드릴 같은 거는.
DOUGONG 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 분 당첨자 확인 일자는 2021년 1월 2일 아침 7시 20분, 아침 7시 20분, 2021년 1월 2일입니다. 7시 20분에 당첨자 한 분을 또 댓글로 뽑겠습니다. 새해부터 정말 대단한 선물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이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다는 생각으로 댓글 적으시고 1월 2일 날은 2021년이 이거 받고 나면 아주 잘 풀릴 겁니다. 드릴이 나사 풀듯이 아주 잘 풀릴 겁니다. 그러면 1월 2일 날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